Bonjour tout le monde. Vous allez bien? Très bien, merci. Moi aussi. 자, 인사 까먹으시면 안 되고요. 오늘 인사하신 거예요, 저랑. Vous allez bien? Oui, très bien, merci. 자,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. 벌써 오늘 cinquième leçon, 벌써 오 강입니다. 자, Vous avez un stylo? 제가 한 이야기를 지금 인토네이션이 올라갔다는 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거고, 아니면 이게 도대체 왜 여기다 동그라미 표시를 했냐며 예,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. 오늘부터 드디어 의문문을 배우실 거예요. 자, 의문문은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, 여러분. 굉장히 쉬워요. 단지 외우실 게 조금 있고요. 저희 지금까지 하신 거에 비하면 굉장히 쉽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복습할까요? Vous. 자, 당.